월급이 128만 원입니다.
<laughs> 굉장하죠? 128만 원 월급이.
네, 직장생활 30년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급이 128만 원이네요.
물론 잘 나갈 때는 그래서 연봉 뭐 6, 7, 8천 좀 보내주시더라고요.
거의 7, 8천 정도, 예.
급여 명세서를.
네.
PPT로. 이제 128만 내려온 거야.
네. 직장인의 말로 사례 쓰실 때 저 쓰세요. 네.
<laughs>
쓰셨으면 좋겠어요.
그렇게 하셔가지고 지금 원고를 거의 다
예, 다 썼습니다.
와,
예.
박수 한번 주세요. 원고 한번 가져오실래요?
조금 더 완성이 돼서.
아, 그냥 보게.
네.
와,
총 몇 장이에요?
지금 100장인데 조금 더 지금, 예.
좀 좋네, 100장이면 진짜.
조금.
12주 8기 역시.
이렇게 쓴 거예요. 빡빡하죠?
야,
와.
진짜.
저 아르바이트 하고만 썼고요. <laughs> 주말 알바.
투자.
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128만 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가장이다 보니까 낮에 이제 직장 다니고 저녁에 또 알바를 따로 해요. 그리고 또 주말에 알바를 또 따로 했기 때문에 사실 2개월, 3개월 만에 완성이 돼야 되는데 제가 이제 아이가 또 있고 하다 보니까 가정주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시간이 그렇게 조금 비교했을 때 좀 많이 못 내겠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2, 3개월 정도 사실은 늦어졌어요. 네.
아.
잘했어요. 진짜. 기대합니다.
네.
이제 이 책은 제가 이제 성공 비법을 여기에 담아놓은 책입니다.
<laughs>
제가 그동안 이제, 저 같은 경우 여러분 알다시피 진짜 가난했고 마이너스 시작했잖아요. 저는 마이너스 시작했고 힘든 일 진짜 많았거든요. 그래도 저는 제가 원하는 바를 곱하기 수십